안녕하세요. 목포 아라수산입니다. 3월 2일 판매 안내입니다. 제일 먼저 20미 병어입니다. 무게는 마리당 700g 내외, 크기는 마리당 28에서 30cm 내외입니다. 20마리 한 상자에 31만원입니다. 택배비 4,000원 있습니다. 다음은 30미 병어입니다. 무게는 마리당 400g 내외입니다. 크기는 마리당 26에서 27cm 내외입니다. 30마리 한 상자에 30만원입니다. 택배비 4,000원 있습니다. 다음은 우럭 15미입니다. 무게는 마리당 1.5kg 내외입니다. 마리당 38에서 40cm 내외입니다. 15마리 한 상자에 19만원입니다. 택배비 4,000원 있습니다. 다음은 8미 민어입니다. 무게는 마리당 1.9kg 내외이고 마리당 48에서 50cm 내외입니다. 8마리 한 상자에 13만원입니다. 택배비 4,000원 있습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